일 니시우라 교수, 감염자 수 하루 검사할 수 있는 상한 넘어. 도쿄 에이에프피 연합뉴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코로나십구으로 일 본 전역에 긴급사태가 선언된 가운데 이십오일 일본 도쿄, 동경, 역의 신칸센, 신간선 플랫폼이 주말임에도 한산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 이천이십 점 사 점 육 도쿄 연합뉴스, 이세원 특파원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코로나십구 검사가 부족해 드러나지 않았을 뿐 일본에는 확진자의 열 배에 달하는 감염자가 있을 것이라는 전문가 분석이 나왔다. 이십육일 니혼게이자이 일본경제 신문에 따르면 후생노동성의 코로나십구 클러스터 감염자 집단 대책반에 참가하는 니시우라 히로시 서포박 홋카이도 북해도 대 교수 이론역학는 일본의 코로나십구 확산 상황에 관해 현재 확인되는 감염자 수는 빙산의 일각이라며 실제는 열 배 이상이라는 견해를 최근 밝혔다. 그는 도도부현, 도도부현, 광역자치단체 별로 상황을 분석해보니 일부 지역에서 확진자 수가 크게 변화가 없는 경향이 보이는 것에 대해 실제의 감염자 수는 하루에 검사할 수 있는 상한을 웃돌고 있다고 지적했다. 광고 니시우라 교수는 증상이 가볍거나 해서 검사를 받지 않은 감염자도 있는 것으로 보이며 실제 감염 상황을 확인하도록 검사 태세를 확충할 필요가 있다고 강조했다. 아베 총리는 유전자 증폭, 피씨알 검사 능력을 하루에 이만 건으로 확대하겠다고 말했으나 이달 일 이십삼일 하루 평균 유전자 증폭, 피씨알 검사 실적은 육천팔백 건 수준에 그치고 있다. 앞서 도쿠다 야스하루, 덕전안춘, 모리부시, 군성, 오키나와 임상연구센터장, 임상역학, 도 지난 이십삼일 보도된 마이니치, 매일, 신문과의 인터뷰에서 일본의 코로나십구 확산 상황에 관해 현재 발표된 수의 열두 배에 달하는 감염자가 있을 가능성이 있다고 밝힌 바 있다. 수완리 와이너 점 씨오 점 케이알 저작권자, C, 연합뉴스, 무단 전제 재배포 금지, 년 사월 이십육일 십삼 시 이십 분 송고 레츠 블락에즈 Y.